진주성 촉석루는 우리나라 삼 대 누각 중 하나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불타 없어지면서 국보에서 해제됐는데요. 최근 밀양 영남루의 국보 재승격이 예고되면서 촉석루 또한 국보로 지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중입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밀양 영남루, 평양 부벽루와 함께 우리나라 삼 대 누각 중 하나인 촉석루. 고려 고종 때 창건된 이후 군사지휘본부 기능을 수행했던 곳으로 현재는 진주의 상징물이자 방문객들의 휴식 공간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날씨도 오늘 너무 가을 날씨고 또 주변 분들도 너무 설명도 잘 해주시고 또 올라보니까 또 역시 촉석루는 일 년 그 이름에 걸맞게 너무 웅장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딴 곳과 같이 이렇게 깨끗하게 정비가 좀 손 닿을 곳이 많다라고 이렇게 생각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폭격으로 훼손됐던 촉석루는 시민 모금운동과 국비 지원 등을 바탕으로 지난 천구백육십 년 중건돼 내려져 오는 중입니다. 촉석루가 소실되면서 그 원형과 함께 잃어버린 것이 바로 국보로서의 지위입니다. 그나마 지난 이천이십 년 기존 경남도 문화재 자료에서 유형 문화재로 승격돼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밀양 영남루의 국보 재지정이 예고돼 있습니다. 영남루의 경우 당초 국보였다가 임진왜란 때 소실됐었고 천팔백사십사 년 중건, 천구백육십이 년 보물 지정을 거친 문화재입니다. 소식이 알려지면서 지역 향토사학계에선 촉석루 또한 국보로 지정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이 천대를 받고 있는 게라 진주. 여 영남 포정사도 사백 년 된 건조물이 지방문화재는 전국에 진주밖에 없어요.
하지만 촉석루 국보 지정이 단기간에 이뤄지기는 그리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앞서 지난 이천십사 년에도 화재로 소실됐던 숭례문이 복원 후에도 국보 지위를 유지하자 촉석루 국보 지정이 추진된 바 있는데, 당시 문화재청은 촉석루가 원형이 아닌 재현된 모습이기에 지정 가치가 미흡하다고 판단해 부결했었습니다. 진주시는 국가지정문화재 지정 신청에 앞서 지금의 촉석루가 재현된 모습이 아니라는 확실한 근거가 필요해 보인다며 당장의 지정 추진 계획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밀양 영남루의 국보 지정 예고로 지역 향토사학계를 중심으로 다시 제기되고 있는 촉석루 국보 지정 추진론, 그 첫 단추를 깨기 위해선 지정 가치를 뒷받침할 만한 충분한 근거 확보가 우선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하주입니다.